1966년서부터요, United States는 National Highway Safety Administration이 400 million 차들을 리콜을 했어요. 그 말은 뭐냐면은 우리가 돈을 많이 주고 차를 살 때 우리 생각에는 차가 문제가 없을 것 같이 생각하고 큰 돈을 내는데 거기에 분명히 문제가 있다는 확률이 되게 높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970년서부터 United States는 lemon law, 차 consumer law를 만들었습니다. 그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차를 살 때 차가 문제가 있으면은 손해를 본 거를 다 다시 compensation을 해준다는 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게 차는 요즘에 나온 차들은 특별히 더 많이 electrical component 그리고 컴퓨터 component이 되게 많기 때문에 차에 문제가 있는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레몬법에서 도와주는 부분들이 많은 포인트들이 있지만 거기서 이제 사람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는 cashback offer 아니면은 buyback. 그게 뭐냐면은 레몬법을 내가 사용을 할 거다. 내 차가 문제가 있다. 새 차인데 왜 문제가 있을까? 할 때는 레몬법을 쓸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써야 될 수 있을 때는 꼭 필요한 게 내가 basic warranty가 있을 동안에 내 차가 문제가 발생이 돼가지고 그 문제 때문에 내가 서비스 딜러를 들어간 기록이 있어야 됩니다. 그 기록은 되게 간단하게도 내가 만드는 기록이 아니라 내 문제 때문에 들어가면은 서비스 딜러가 나한테 주는 repair order가 있습니다. 그걸로 먼저 시작을 하는 겁니다. 레몬 법이라는 거는 차가 완전 defective 해야 되니까 그 repair order가 3개 아니면 4개가 있어야 되지만 어떤 심각한 상황들에는 repair order가 2개만 있어도 될 수 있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런데 문제가 엔진이 아니고 엔진이 멈추는 것도 아니고 무슨 뭐 브레이크가 아니고 되게 심한 건 아니지만 에어컨이 잘못됐다. 아니면 선루프가 안 열려진다. 내가 몇 번이나 들어갔는데도 못 고쳐준다 하는 이유로도 레몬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몬법 문제가 발생이 된 것 같다 생각을 하시면요. 먼저 그냥 해야 될 거는 서비스 딜러를 가셔갖고 repair order를 만드시고 거기서부터 이제 절차를 밟으시면 됩니다.